바울이 스스로 변호하다 본문과 설교. 행 이십일 장 삼십칠에서 사십 절. 바울을 데리고 영문으로 들어가려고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 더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뇨 가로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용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설교 제목 성령의 메인 복음 선포의 열정. 일. 바울은 자신의 안전보다 복음 전파 사명이 최우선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위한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은 날부터 주님을 위해 결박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죽을 것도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복음 전파 사명을 위하여 철두철미하게 자기를 부인함 없이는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헌신할 수 없다는 마음 자세였습니다. 바울 사도처럼 우리 그리스도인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아마 천육백이십사. 이. 바울은 자기를 박해하는 동족의 행위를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함께 화평하기를 원하였으며 무지로 인하여 하나님을 거역하는 동족들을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이라도 감수하고자 했으므로 그들을 위해서 무엇인가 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를 본받은 바울과 같은 마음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삼. 바울의 마음속에는 복음 전도의 열정이 타올랐습니다. 바울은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복음 전도의 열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복음 전도의 뜨거운 열정으로 그에게 닥친 곤경, 박해, 모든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최우선으로 행한 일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